검정이 혹시 팔찌 뭐 받으신 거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요.
아, 검정이 여기 팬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와, 스매셔! 스매셔! 안녕하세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니,
예. 아, 이게 우리가 파라다이스에서 첫 대회를 했잖아요. 그때 생각이 많이 나네. 와, 우리 3년 만에 벌써 많이 컸다, 진짜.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BLACK COMBAT 대표 간판블랙 검정입니다. 네, 오늘 건방지게 저에게 그 분수를 모르고 협박 영상을 보낸 블랙프루프 식구들, 우리 야차클럽 대표님께서 닭 잡는 칼은 닭에 쓰고 소 잡는 칼은 소에 쓴다고 하셔가지고, 예, 닭 잡는데 얼마나 칼이 잘 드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네. 드디어 저희 세 명이 모였네요.
AI 아닙니다.
도원결이 지금
도원결의는 아니야. 여기가 마초고 나는 인정하기 싫은데 굳이 꼽자면 란만으로 가야죠.
네. 객관화가 되셨어.
보스한테 좋은 영향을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예, 반갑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뉴웨이브 아닙니까?
예, 튼튼합니다.
뉴웨이브.
<laughs> 진짜 야차 출전 의향 있으십니까?
뭐 나중에 한번 콜라보로.
와, 눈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지금.
한 3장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 진짜 진짜 야차를 잘합니다.
와,
근데 그러면 그럼 농담이 아니시면은 제가 그거는 거의 최고 대우로 하겠습니다.
복싱 시합보다 야차를 더 많이 해서 어렸을 때.
예.
우리 셋 다 실전을 싸우는 대표들이라, 실전 뛰는 대표들이라
아니, 아니 근데 미국 오디션 보니까 아직도 살아 있으시던데.
이제 허리가 이제 안 되는 것 같아요.
싸움 정말 잘하고 영수랑 바이퍼가 아예 안 된다.
더마스터 가자!
너무 세 보이는데요, 근데?
BLACK COMBAT 강합니다. 오,
서로
상대가 기세가 좋은데?
자기 동체 시력이 파악이 된다는 걸 이제 아는 겁니다. 예.
할만하다라는 걸 지금.
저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예.
맞아요. 저 소리, 저 소리. 저 직소랑 할 때 저게 안 나왔었어요.
그 사람은 그래도 예.
<laughs> 그 사람. No guard, no guard, no guard.
아니야, 팔이야, 팔.
오. 체급은 같나요?
아니요, 엄청, 예.
아니죠? 네.
한 5kg 차이 나요.
확실히 불컴 선수가 재밌지 않습니까? 예, 재밌게 싸워요. 예.
불컴이 셉니다, 확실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 벌써 관중들의 열기가 약간 달라진다.
첫 번째 라운드 더마스 선수가 이긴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봅니다. 아, 교도소 때부터 지금 여기까지 온 더마스터. 정말 수많은 고난을, 역경을 헤쳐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실력도 많이 늘었고. 아, 힘이 좀 세.
아니 근데 형이 너무 잘 보고 있어.
괜찮아.
제 오른 다리가 지금 쩔뚝이거든?
너 못 쳐서 그래 지금?
자, 뒤로 서 있을게.
형 하나만 빼요. 하나만 빼고 가.
동물을 봐야지.
끝내야 돼, 끝내야 돼. 호리. 아, 맞다, 말하면 안 돼. 아, 맞아, 맞아. 아, 이 세컨이 불가해요, 야차클럽은. 같은 중립을 지키시네. 저는 더마스터 응원하거든요.
경기 종료됐습니다. 두 선수의
아, 스타성 있어요.
BLACK COMBAT 라이트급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년도 더마스터입니다. 우선 일단 이 멋진 대회를 열어주신 야차클럽 오단영 회장님과 조용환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자리에 BLACK COMBAT 강정 대표님께서 오셨습니다. 제가 사실 BLACK COMBAT 국가대항전에 너무 출전하고 싶었습니다. 저 원래 오디션 많이 나왔었고, 그래서 라이트급 뭐 이미 진행이 되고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뭐 빵꾸 시즌아웃 다 괜찮으니까 불러주시면 여기 프랑스 저희 고릴라 말고 다른 외세계 고릴라들 다 찾아가겠습니다. 불러주십시오.
예, 오늘 너무 잘 봤고 빠른 시일 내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아, 좋아.
네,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앞으로 나와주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눈물이 안 나온다.
네, 용기 있는 사람만이 또 성공을 할 수 있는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니야. 왜 울어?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우리 감독님이 아주.
성입니다.
아, 진짜. 아이씨, 아이씨.
자,
뭐야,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야, 나 안 다쳤어. 괜찮아. 야, 존나 세네. BLACK COMBAT 여기까지 먼 걸음 와주시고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제가 빨리 이제 BLACK COMBAT 재계약 이제 거의 시즌이 다가와서 연말에 더 훈련 열심히 해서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경기가 상대 선수가 카프 킥이 원래 더마스터의 카프 킥인데 오히려 더 많이 약간 시도를 했어요, 상대가.
네. 네. 네.
좀 위기도 있었는데 좀 어땠나요?
지금 그래도 또 다행히 폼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이 돼서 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BLACK COMBAT 국대 오디션에 선발이 돼서 제가 조금 더 넓은 무대에서 뛰고 싶습니다. 제가 또 넓은 무대에서 하면은 제 장기가 더 살아나기 때문에 넓은 케이지에서 좀 원 없이 뛰어보고 싶습니다.
아, 그럼 국대 오디션 원래 나오고 싶으셨던 거예요?
네, 맞습니다. 원래 그거 딱 처음 영상 올라오자마자 너무 이제 신청하려고 했는데 저희 딱 야차클럽 이제 넘버링이 딱 잡힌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꼭 이겨서 네, 검정 대표님께 꼭 말씀드려서 합류하려고 했었습니다.
아, 그럼 국대 오디션 이미 진행을 했는데도 라이트급으로 또 추가로 들어가고 싶다 이거죠, 지금?
네, 맞습니다.
지금 라이트급 누가 나온지 모르시잖아요. 누가 나와도 상관없나요?
저 항상 모든 경기나 뭐 오디션 다 상대가 누가 나오는지 모르고 다 출전했었습니다. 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많이 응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더 화끈한 경기로 보답드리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하고 더 넓은 무대에서 날뛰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야차클럽이 이번에 처음 하는 오프라인 라이브 경기라서 많이 미흡한 점이 너무 많았는데 혹시 좀 고쳐야 될 점 이런 게 있으면은 뭐 지금 얘기해 주셔도 되고, 예, 저한테 뭐 이렇게 저희한테 뭐 메시지 주시면은 저희가 많이 반영해서, 예, 앞으로 좀 더 나은, 예, 복마전 더 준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야차클럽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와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야채 컴뱃인가요? 이거 지금.
소원한 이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성공적인 대회. 여기 저번 주에 성공했고, 요번 주에 성공했고. 아, 아닙니다. 지원해야죠.
오늘 제가 봤는데 여기서 본 결과 확실히 대한민국 1등은 찍은 거 딱 느껴졌습니다, 제가. 왜냐면은 다 여기 다 저희 제우스 FC도 그랬고 여기 야차클럽도 그렇고 팬들이 선수들하고 다 대표님만 찾으세요.
왜 그러시죠? 왜 그런지 몰라요. 왜 이렇게 다 감독님 어디 계십니까?
내가
이거 밈이에요? 야차클럽 선수들도 왜 절 찾아요?
대회를 열어도 대표님이랑 가서 사진 찍고 선수들 대표님만 찾아가고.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같이 찍잖아요. 왜 그래요?
저 이름 한 번만 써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 야, 뭐야, 여기 왜 이래 다들? BLACK COMBAT 선수들 다 모였네? 또 멋지게 하고 왔네요.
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아, 네.
네, 다음 경기 저도 한번 허락해 주십시오.
다음 경기라면 지금 다다음이요?
아, 다다음
어느 다다음?
이제 넘버링을 잘 치르고.
네. 야차클럽?
네.
야차클럽 뭐 지금 싸우실 상대가 있어요?
아니, 그건 없는데 그 외국 선수들이 너무 잘 싸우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뜨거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첫 번째 제가 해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네, 그거를 완벽하게 잘 치러내고 그 다음은 야차의 넘버링을 허락해 주신다면.
예. 예. 그죠? 1월부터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오늘 또 피가 끓으셨구나, 보고 나서.
그렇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또 청수 경기할 때 제가 또 왔었잖아요.
예. 사실 저희가 다 처음이죠.
맞습니다.
파라다이스 스튜디오에서 연 것도 저희가 처음이고, 크로마에서 연 것도 처음이고, 화정에서 연 것도 처음이고, 인스파이어에서도 <laughs> 처음입니다. 저희는 최초만 합니다. 그리고 개국공신 영타이거. 이야.
열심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꺾이지 마시고요.
팬분들 기다리십시오.
이제 고양이 아닌가요? 이제 호랑이 모습을 되찾았나요?
그럼요. 제가 딱 보면은 느낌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제가 카톡으로도 많이 그 멘탈 컨디셔닝 해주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호랑이가 돼야 된다. 예. 폐교회 때 UFC 벨트를 집었던 그 패기를 보여달라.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1월에 대박, 대박입니다, 상대.
기대가 돼요, 저도.
맞죠?
네, 정말 가슴이 끓었습니다.
예.
이번엔 진짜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로 지면 안 되는 상황이야. <laughs> 그죠?
맞습니다.
좋습니다.
절대 지지 않습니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예. 저 개국공신들을 사랑하거든요. 예. <laughs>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와. 아니, 생각보다 상대가 세가지고 저 엄청 긴장하면서 봤어. 손에 땀 막 하면서.
아, 저 놀랐어요. 70승이래요, 70승. 아,
그리고 물어보니까 체급 차이도 많이 나더만요.
네, 아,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그런데 역시 더마스터는 강했다.
네, 아, 믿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아니, 믿었죠, 믿었죠.
네,
더마스터 강력하죠. 교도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항상.
때부터 여기까지 왔어.
네, 감사해요.
고생했어요. 멋있었어. 오늘 너무 자랑스러웠어. BLACK COMBAT 선수라서.
이제 업신여기지 못할 겁니다.
맞아요. 와, 이거 <laughs> 명대사인데.
네, 그 누구도 블랙컴뱃을 이제 업신여기지 못하게.
맞아요.
KO로 못 끝내서 죄송합니다.